네, 이제는 십삼 점 사 절 공부해 보겠습니다. 십삼 점 사 절 내용은요, 그린 정리에 대한 내용이고요. 우리가 전에 공부했던 선적분이라는 개념과 전혀 다른 이중적분이라는 개념이 연결되는 그런 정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정리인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을 설명하면요. 첫 번째로 그린 정리에 대해서 설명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린 정리를 이용해서 어떤 식의 결과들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example들을 볼 거고요. 세 번째로는 simply connected 하지 않은 영역에서는 그린 정리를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로서 그린 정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린 정리를 먼저 대략적으로 설명하면요. 그린 정리는 선적분과 이중적분을 연결하는 건데요. 어, 선적분이라는 건 어떤 simple closed curve를 생각할게요. simple closed curve는 이렇게 생긴 커브라 그랬죠. 그래서 네, 시작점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서로, 다, 서로 다른 점들을 거쳐서 다시 끝점이 시작점이 되는 이런 커브를 simple closed curve라고 하는데요. 이런 커브가 있다면 이 안에 어떤 영역이 생기겠죠. 이 영역은 C에 의해서 bounded 된, 둘러싸인 그런 영역이 되겠네요. 이 영역을 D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C에서의 선적분과 D에서의 double integral, 이중적분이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린 정리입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Boundary만 어떤 계산을 했는데 안에서 계산한 결과들의 어떤 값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라서 굉장히 신기한데, 사실은 우리 비슷한 거를 고등학교 때 배웠었죠. 그 적분을 공부할 때 이런 적분을 공부한다면 small f의 부정적분 capital F를 계산할 수만 있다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 정의, 왼쪽의 정의는 에프엑스라는 것을 a부터 b까지 쭉 적분해서 모은 것인데 f가 부정적분을 가지고 있다면 양 끝점만 알면은 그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내부에 있는 내용들을 다 알아야 할 수 있는 것이 double integral인데 그것을 내부의 것을 다 모르고 밖에 경계의 이런 커브에 대한 정보만 안다면 그것의 선적분을 통해서 뭔가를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정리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먼저 그린 정리를 설명하려면 어떤 커브가 있을 때 방향을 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양의 방향과 음의 방향, 영어로는 positive orientation, negative orientation이라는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C라는 커브가 있다면 방향은 두 가지가 가능하겠죠. 하나는 이런 방향이 가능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런 방향이 가능하겠죠. 그 중에서도 양의 방향은 뭐냐면 counter clockwise 방향을 말해요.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이니까 이게 플러스 방향이 되고요. 이건 마이너스 방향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평면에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순서를 매기거나 각을 생각할 때도 요걸 양의 방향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때 생각하던 양의 방향이 바로 여기서도 양의 방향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커브의 오리엔테이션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보면요. C라는 것이 어떤 알티라는 벡터로 주어진 커브고요. T는 A부터 B 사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D라는 것이 C라는 선상에서 왼쪽에 있는 영역이라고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왼쪽 그림을 보죠. 이렇게 C라는 커브가 있어요. 굉장히 복잡하게 생긴 커브죠. 그러면 이것은 안에 내부 영역 D를 가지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방향을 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반대로 가는 방법이 있겠네요. 그 중에서 어떤 방법을 우린 양의 방향으로 생각할 거냐면은 아까 앞 페이지에서 얘기한 것처럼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이해해도 좋고요. 사실 더 좋은 정의는 뭐냐면요. 이 C라는 커브가 왼쪽의 영역을 갖게끔 가는 방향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갈 때 내가 이렇게 갈 때 왼쪽에 내부의 영역이 존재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갈 때 내부 영역이 존재하니까 이 방향이 바로 양의 방향이 되는 것이죠. 반대로는 만약에 D가 이렇게 있는데 이 방향이다, 커브가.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내부의 오른쪽에 영역들이 보이잖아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다면 오른쪽에 우리 영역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는 네거티브 오리엔테이션이 되는 거겠죠. 그럼 이제 그린 정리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린 정리라는 것은요, 이 선적분과 이거는 사실은 이런 선적분을 다르게 표현하는 방법인 거죠. 이 선적분과 이 이중적분이 같다라는 건데요. 먼저 어떤 조건 하에서 같은지 그리고 두 개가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죠. 먼저 C라는 것이 positively oriented 되어 있어요. 이 방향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positively, 시계 반대 방향 혹은 영역이 왼쪽에 있게끔 가는 방향이라고 이해할게요. 그리고 왜냐면 이거 중요한 이유는 이게 반대 방향이 되면 부호가 바뀌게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piecewise smooth, 이거는 전에도 설명했는데 스무스는 이렇게 꺾이지 않은 선인데 이런 거를 갖고 우리가 해야 좋겠죠. 왜냐하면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곡선이. 하지만 piecewise smooth, 즉 가끔씩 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게 나오는 것, 다른 말로 가끔씩 미분 불가능한 점들이 나오는 것도 가능하다 그랬어요. 왜? 잘라서 생각하면 되니까 라는 거죠. 그 다음에 simple closed curve라 그랬어요. 그럼 뭐죠? 심플은 한번 거쳐간 자리를 다시 가지 않고 그 다음에 closed니까 시작점이 끝점이 되는 이런 커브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플레인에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D라는 것이 바로 이 C로 둘러싸인 영역이다라고 할게요. 이게 D고 이게 C가 되는 건데 C는 방향이 있는 거죠. 이런 방향. 왜 그러냐면 왼쪽에 영역의 내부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제 P하고 Q가 continuous partial derivative를 가진다고 할게요. 그러니까 한번 편미분이 가능하고요. 연속함수여야 됩니다. 계속 우리 이런 조건들을 넣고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어디서 그래야 되냐면 D를 포함하는 open region에서 성립해야 돼요. closed가 아니고 open이어야 됩니다. 오픈은 경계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피큐는 어, D를 포함하는 open region에서 만족해야 되니까 D에서 만족하면은 당연히 D를 포함하는 그런 open region에서 만족을 하겠죠. 그랬을 때 결과는 뭐냐? 이 선적분 있죠? F cr, 이 선적분을 C에서 계산한 것, 그것을 우리 삼 점 일 절 마지막에서 우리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고 했죠. integral C하고 pdx 플러스 qdy예요. F라는 벡터 field가 pi 플러스 qj라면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우리 했었고요. 삼 점 이 절 마지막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여튼 선적분은 뭐랑 같냐면은 이중적분하고 같은데 어디서? D라는 영역 이 전체에서의 이중적분과 같고요. 무엇에 대한 이중적분이냐면 이런 이중적분이에요. Q라는 것을 X로 편미분하고 P라는 것을 Y로 편미분한 이런 결과를 마이너스 해준 이런 값을 이중적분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그린 정리예요. 다시 정리해보면 그린 정리는 어떤 이런 simple closed curve가 있을 때 그것을 C라고 하고요. 양의 방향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내부의 영역을 D라고 했을 때 이 C에서의 선적분의 값이 이 내부 D에서의 이중적분의 값과 같다라는 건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런 함수를 생각한다는 거죠. round Q over round X 마이너스 round P over round Y라는 이 함수 값을 이중적분했을 때의 값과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몇 가지 기본적인 조건들이 필요했죠. 그래서 C라는 것이 positive라는 거 굉장히 중요했고 piecewise smooth 뭐 이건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필요한 거고 simple closed curve 이거는 뭐 기본적인 내용이겠죠. simple closed curve여야만 내부 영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황이고 그 다음에 P하고 Q가 continuous partial derivative를 가져야 되고 이런 조건 항상 우리 가지고 시작을 했었죠. 그리고 D를 포함하는 open region 그래서 어, continuous partial derivative를 가진다면 이 두 개의 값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notation을 좀 더 정의하면요.
Boundary D라는 것은 D라는 영역을 생각할 때 D에 positively oriented 된 boundary curve를 말해요. 그러니까 D가 이렇게 영역이 주어졌다 그러면은 D를 내부로 하는 방향은 이런 방향이겠죠. 이렇게 도는 이 커브를 boundary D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린 정리는 다름 아니라 D에서의 요 값에 대한 이중적분이 round D에서의 선적분과 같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네, 이상으로 그린 정리에 대한 설명을 마칠게요. 그러면 파트 이에서는 이 그린 정리를 도대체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예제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